겨울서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공답요정 김겨울입니다. 네, 오늘 영상에서는 오만 명 기념 브이로그에 달렸던 여러분의 질문에 좀 대답을 해보려고 해요. 자, 첫 번째, 홍성범님, 안 더우신가요? 모두들 건강관리는 잘 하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이게 아마 팔월 중에 올라갈 텐데요. 그래도 지금보단 좀 덜 덥지 않을까요? <laughs> 네, 제가 더위를 많이 타서 좀 힘드네요. 그러면 진짜 본격적으로 질문에 대답을 좀 해볼게요. 자, 첫 번째, 전유리님. 일주일 계획도 세우시던데 나중에 시간 관리나 계획 세우는 노하우도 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별한 노하우가 있지는 않습니다. 다음에 영상으로 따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신혜은님, 어, 겨울님 혹시 손가락에 문신 어떤 건지 여쭤봐도 될까요? 이것도 여러분이 여쭤보셨는데 이런 문신입니다. 이거를 고삼 때 수능 끝나자마자 홍대 쪽에 가서 했던 기억이 납니다. 에스리님, 이번 영상 보면서 개인 작업실 같은 공간이 보였는데 저도 작업 공간의 필요성을 느끼고 있어서 정보를 알 수 있을까요? 에스리님을 비롯해서 여러분께서 제가 쓰고 있는 사무실에 대한 질문을 주셨어요. 이제 거기가 제가 에스비에이 시설이라고 어, 말씀을 드렸는데 그게 서울산업진흥원을 이야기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서울산업진흥원에서 그 공간을 아예 다 개조를 해서 이제 일 인 미디어나 창업자 그리고 창업팀을 대상으로 해서 약간 공모전이라 그래야 되나? 그런 입주기업 모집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서류도 내고 면접도 보고 해서 통과를 해서요. 어, 임대료 없는 자리를 하나 얻은 거고요. 서울산업진흥원에서 이런 창작자나 어떤 기업이나 콘텐츠 기업이나 창업자들을 위해서 여러 가지 지원 사업을 하고 있으니까요. 해당 직종에 근무를 하고 계신 분들은 한 번씩 들어가서 확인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Be Happy Don't Worry 님께서 독일어 공부하실 때 사용하는 펜 뭔지 알 수 있을까요? 라고 여쭤봐 주셨는데 어디 갔냐? 아, 있다. 네, 요 펜입니다. 파이로트에서 나온 카쿠노라는 만년필의 투명 색깔 버전이고요. 네, 촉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되게 저가형 만년필인데요. 서걱서걱 잘 써지는 편이고요. 저는 이거 일본 갔을 때 조금 싸게 샀어요. 박재형님, 텀블러 어떤 거 쓰시는지 알려주실 수 있나요? 이라고 쓰셨는데 요, 요 텀블러 말씀하시는 거겠죠? 요 스타벅스 텀블러? 이게 에스에스 투고 헤리테이지 텀블러라고 합니다. <laughs> 네, 여기를 보여드리면 될 것 같아요.
네, 요거, 요 텀블러는 네, 헤리테이지 텀블러라고 합니다. 제가 이 라인을 좀 좋아해요. 예쁘게 잘 나왔더라고요. Find It 님을 비롯해서 여러분들께서 글 쓰는 프로그램 이름을 좀 알려달라고 하셨는데, 제가 원고를 작성하는 프로그램은 이제 맥에 기본으로 깔려있는 Pages라는 원고 작업 프로그램이고요. 그거 말고 제가 그 영상 준비할 때 쓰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제가 전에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던 베어라는 프로그램인데요. 베어랑 노션을 사용하는 방법, 그리고 제가 어떻게 그 프로그램들을 활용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는 별도의 영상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나님을 비롯해서 굉장히 많은 분들이 주신 질문인데, 일 분 삼십 초경에 컴퓨터에서 나오는 영상, 그러니까 아이맥에서 나오는 영상 뭔지 알 수 있을까요? 라고 질문을 주셨어요. 그 영화관 옆 책방 일 화의 주인공 영화였던 블레이드 러너 영화를 보면서 작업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영화를 보면서 이제 책이랑 비교할 점이라든가 기억해뒀다 얘기해야 할 점을 쓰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영화를 보는 게 일이잖아요. 그 프로그램을 준비할 때는. 그래서 그 블레이드 러너를 보는 중이었습니다. 어, 정혜님 브이로그님과 서보름님이 어, 책 읽으실 때 마스킹 테이프 그때 메모하는 영상에서 따로 언급하셨던가요? 왜 기억이 없죠? 어떤 용도로 사용하시는지 궁금합니다. 라고 써주셨는데, 네, 그때 제가 이거 그 메모하는 영상에서 언급을 했어요. 요 마스킹 테이프인데 어떻게 활용을 하는지는 아이카드 클릭하셔서 영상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연스필름님께서 궁금한 게 있는데 사무실 책상에 있는 옛날 키보드 느낌의 키보드 어느 제품인가요? 라고 질문 주셨는데, 어릴 때 쓰던 그 키보드랑은 좀 다른 키보드예요. 그러니까 모양만 그렇게 나와 있는 거고요. 제가 집에서 사용하는 키보드나 사무실에 놓고 쓰는 키보드 둘 다 정전 용량 무접점식 키보드를 사용을 하고 있고요. 제가 사무실에 놓고 있는 키보드는 이제 해피해킹 프로 투라는 상당히 고가의 <laughs> 키보드인데요. 이제 제가 글을 쓰는 직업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키보드도 좀 좋은 걸로 구매를 하려고 노력을 하는 편이에요. 근데 새 거는 아니고요. 중고로 조금 싸게 구입을 했습니다. 집에 있는 거는 좀 저렴한 키보드예요. 집에 있는 거는 한성 키보드에서 나온 정전 용량 무접점식 키보드인데요. 저는 펀샵에서 샀는데 지금 펀샵에서 안 팔더라고요. 김정호님이 겨울님 이로시주쿠 쓰시는 것 같, 쑤시는, 쑤시는 게 쓰시는 거겠죠? 쓰시는 것 같은데 어떤 색 쓰시나요? 라고 질문을 주셨는데, 제가 이로시주쿠를 쓰고 있진 않고요. 이거는 이제 선물 받아서 아직 개봉을 안 했어요. 이거는 구독자분이, 철학유치원 들으신 구독자분이 선물을 주셔서 어, 그냥 잘 가지고 있고 아직 개봉을 못했고요. 제가 주로 쓰는 잉크는 이 오로라사에서 나온 블랙 컬러랑 워터맨사의 그린 컬러, 잘 보이나요? 요렇게 두 개를 많이 쓰는 편입니다. 그리고 가끔 이 파커의 블루 블랙 퀸크도 가끔 쓰는 편이고요. 아, 그리고 이 질문도 되게 많았어요. 독일어랑 영어 비교하면서 공부를 어떻게 하고 계신 건가요? 라고 많이 여쭤보셨는데, 제가 독일어를 공부를 하고 있는 이유는 어, 철학과 대학원을 진학을 해볼까라는 그냥 고민을 하고 있어요. 지금은 아직 확정 상태는 아닌데요. 철학 공부를 조금 더 하고 싶어서. 근데 철학과 대학원을 진학을 하려면, 그리고 게다가 제가 원하는 공부를 하기 위해서는 독일어가 필수여서 그냥 제가 회화를 잘할 필요는 없거든요, 독일어를. 근데 다만 철학적인 용어를 이해하고 뭔가 논문 같은 거를 읽을 수 있고, 그 정도, 그러니까 문헌을 읽을 수 있는 정도의 그런 능력을 일단은, 뭐 나중에는 독일어로 쓰는 능력도 필요할 수도 있겠지만 일단은 독일어랑 정말 말 그대로 친해지는 과정이 조금 필요할 것 같아서 독일어를 공부를 하는 건데, 제가 그걸 영어랑 같이 놓고 공부를 하는 이유는 한국어랑 이제 독일어가 거리가 되게 멀잖아요. 근데 비교적 영어랑은 독일어와의 거리가 한국어보단 조금 가까우니까 뭐 어순이라든지 아니면 어원이라든지 하는 게 가끔씩 이제 겹치기도 하고, 그리고 한국어보다는 뭔가 이렇게 좀 가까운 느낌이 드니까 영어로 공부를 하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싶어서 저는 프랑스어도 영어로 공부를 하고요. 독일어도 영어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독일어는 공부를 한다고 말하기엔 <laughs> 너무 약간 그냥 진짜 친해지는, 독일어라는 언어가 어떤 건지 친해지는, 네, 그냥 아, 독일어는 이런 알파벳을 쓰고 이런 발음이고 이런 느낌이구나 정도를 파악하는 과정이라서요. 독일어를 공부한다고 말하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고요. 그래서 교재는 제가 목표가 명확하잖아요. 독일어로 되어 있는 철학 문헌을 읽기라는 목표가 있기 때문에 어, 칸트의 논문 중에 계몽이란 무엇인가 라는 논문이 있어요. 그거를 이제 영어로 번역된 버전을 피디에프를 구할 수가 있기 때문에 어, 그 독일어 원문이랑 영어 원문을 놓고 두 개를 비교해가면서 이렇게 문장 구조도 보고 단어도 보고, 그래서 단어를 몇 개 이제 좀 외우고 있어요. 반복되는 단어들, 뭐 immaturity 같은 그 미성숙함이라는 단어가 어, Unmündigkeit라는 단어로 쓰더라고요. 뭐 그런 거, 그러니까 반복되는 단어를 조금씩 이렇게 주워 섬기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브이로그에 달려있던 여러분의 질문에 대해서 답을 간단하게 해봤고요. 브이로그를 또 찍어달라는 분들이 워낙 많으셔서 다음에 십만 명대는 오 일 아니고 열흘로 <laughs> 늘려서 한번 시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만 명까지 같이 가도록 해봐요. 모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한 명당 세 명씩 영업하기 <laughs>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오세요.